저 주시면.
자꾸 예.
야, 너 몇 주나 자체야, 숭늉을.
막걸리 아니야.
놔두세요. 할 게 없죠.
저 살게 없기는.
내 주둥이가 할 일이 없다고.
야, 이 양반 이거 취하겠는데, 이거. 이 아저씨, 아저씨가 야, 하면 앉아가.
부산 갈매기.
<laughs> 막걸리 들고 앉아가지고.
아이 어르신이요. 그만 모이소.
그만 먹게 된다. 내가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됐는데 뭐.
자로.
<laughs> 어떻게 하시다 이렇게 되셨어요?
어떻게 하나 이래 된 게 아니고 억수는 나쁜 놈이 돌리는데
예. 아! 아, 이거 노름하셨구나.
어.
예.
그
예.
노름이 아니고 재미로 사람끼리 돌렸는데 딱 들어갔는데 그게 걸리기라 그게.
예. 아, 원래 노름이 그런 거에 끝이 없어요. 계속 걸려요. 친구.
뭐야 너?
아이, 아저씨, 정말.
너가 아버지 여, 여, 남천도 살지?
네. 어? 어?
내가 임마 내가 아버지랑 사흘 하도 하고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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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밥도 먹고 어이 다 했어.
갑자기 최민 씨가 하시죠. 어이? 어이? 야, 술이 굉장히 센가 보네.
어쩜 좋나. 아이고야.
왔다 갔다. 이 아줌마는 또 누구셔?
맘 먹는 사람이지 뭐. 맘 먹는 사람이지 뭐.
밥 먹는 사람이지.
아줌마라니 우리 큰애님이다.
누 그냥님이랄 건.
아이고 말하지 마라.
아,
그래요.
대단한 거 아니다.
부산 일 등이다.
아이고.
아,
등짝에 잉어는 잘 큽니까?
아이고. 아무도 못 본다.
뭐 봅니까?
그래. 아니다 아니다 물어.
잉어 봉황.
살아있네.
역시 신밥이었어.
그만 먹어야 돼. 말 것도 없어. 그만 먹어.
비, 비벼 먹자. 비벼 먹자.
밥 깎아서 조금씩 비비라 그랬잖아.
응.
확 비비지 말고
응.
어.
밥 깎아서 조금씩.
깎아서.
까까 공법으로 가는 거죠. 까까 공법으로.
까, 깎아서.
조금씩.
삼각대시.
아, 이 소리가 너무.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부산에서 돼지 새끼들이 낙곱새 먹는 소리입니다.
먹어보세요. 아이고, 먹어보세요, 먹어보세요. 낙곱새를 먹어보세요.
먹어.